공정위가 렌터카 업계 1위와 2위인 롯데렌탈과 SK렌터카 결합에 제동을 걸었습니다. 경쟁 제한과 요금 인상 우려가 크다며 어피니티의 롯데렌탈 지분 취득을 금지했습니다. 대기업 간 경쟁 소멸로 시장 양극화가 심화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 경찰은 공천헌금 의혹을 받는 강선우 의원에 대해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수사 경과를 종합해 절차에 따라 엄정하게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김병기 의원 등 관련 사건들도 속도를 내 수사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조국혁신당과의 합당 추진을 공식화하자 흡수통합 논란을 둘러싼 초반 기싸움이 불거졌습니다. 혁신당은 정체성 훼손 우려를 제기하며 반발했고 민주당은 당원 주인 전 실무 논의는 이르다며 선을 그었습니다. 추모기간 이후 여당 내 합당 반대 기류가 다시 분출할 가능성도 거론됩니다. 국민의힘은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이 평등권과 재판 청구권 등을 침해한다며 헌법재판소에 헌법 소원을 제기했습니다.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해당 법안과 정통망법 수정안을 기습 상정했다며 권한쟁 의심판도 청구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법치 훼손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12월 국내 거주자 외화예금이 한 달 새 약 159억 달러 늘며 역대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. 달러와 유로 예금이 수입대금 예치와 외국인 투자자금 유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. 개인 외화예금도 달러 강세 기대 속에 증가했습니다.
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